칠석은 예전 조선시대 여성들에게 중요한 날로 그들의 바느질 솜씨와 건강을 기원하는 날이었어요. 이날은 견우와 직녀의 애틋한 이야기와 함께 별에 대한 이해와 농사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연결된 복합적인 문화 현상이었죠. 칠석이 왜 음력 7월 7일인지 그 날짜가 가진 특별한 의미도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견우와 직녀의 전설은 비 오는 날의 눈물에 대한 감상적인 표현이지만 실제로 그날의 기쁨과 슬픔이 섞인 의미를 갖고 있었죠. 칠석날이 슬프기만 한 날이 아니라 청년들이 모여 힘겨루기도 했다니 다양한 풍속이 있군요. 중국에서도 칠석과 비슷한 문화가 있어서 여성들이 바느질 솜씨를 기원하는 풍습이 있답니다. 칠석은 중국과 한국에서 여러 해석이 존재하는데 주로 바느질 솜씨를 기원하는 날로 여겨졌어요. 한국의 칠석은 단순히 연인 기념일이 아니라 여성들의 바느질 솜씨와 가족의 복을 기원하는 현실적인 소망이 담겨 있어요. 칠석 이야기의 유래는 별자리 관측에서 시작됐고 고대 중국인들이 그 별들을 연인으로 상상하게 된 거예요. 직녀와 견우의 이야기는 원래 의무와 책임의 교훈이 담겨 있었고 이 이야기는 한국에도 아시아 초기부터 전해졌어요. 조선시대에는 칠석이 여성들에게 자기개발의 날로 여겨졌고 바느질 솜씨를 기원했던 배경에는 사회적인 가치 증명이 있었어요. 걸교는 단순한 점치는 행위가 아니라 여성들이 불안감을 해소하고 통제감을 느끼려는 의도가 담긴 풍습이었고 칠석은 여성들이 서로 교류하는 소중한 날이었죠. 칠석에는 밀가루 음식을 즐기며 여름의 결실을 축하하고 가족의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직녀성은 여름밤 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 중 하나로 1만 2천년 후에는 북극성이 될 예정이지만 견우성으로 알려진 알타이르는 전설과는 조금 다르게 위치해 있다고 해요. 옛날 문헌에서는 알타이르를 견우성으로 또 견우성 관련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이 전해오고 있죠. 오작교는 실체가 아닌 까마귀가 만들어주는 상상 속의 다리로 견우와 직녀의 만남을 의미해요. 은하수는 고대 사람들에게 무대 배경 같은 존재로 사람들이 그 빛의 띠를 보며 신비로운 감정을 느꼈다는 거죠. 밤하늘은 농경사회에서 중요한 달력과 시계 역할을 하며 별들의 움직임을 통해 농사에 대한 통찰을 제공했어요. 칠석설화는 천문현상과 인간사를 연결하려는 깊은 상징적 시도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칠석의 의미를 잊어버린 이유로 국가의 공식 행사 지위가 사라지고 민간 풍속으로 변했기 때문이에요. 근대화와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칠석의 의미가 점점 희미해져서 현대에는 단순히 로맨틱한 전설로 소비되는 경향이 생겼죠. 칠석을 다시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한 과거를 넘어 현재와 대화하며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자원이라고 생각해요. 충남 공주의 하대일 마을에서 전통 칠석제를 지키며 지역 공동체를 하나로 묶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